역대하 14장. 아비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해 다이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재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찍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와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큰 용사였더라 구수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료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0 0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의 이름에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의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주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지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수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날까지 이르매 이에 구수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습니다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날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에 있는 많은 물건을 노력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